오늘 오후에 아챔리그가 열리죠? 포항 스틸러스와 가와사키 프론탈레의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리그 7차전이 포항 스틸야드에서 펼쳐집니다. 포항 스틸러스의 박태하 감독은 이번 경기에 앞서 25년 첫 시작을 홈에서 하는 걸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올 시즌 홈에서 치른 챔스 경기는 모두 승리했다. 이번에도 좋은 결과를 기대한다고 자신감을 보였으며 가와사키의 하세베 시게토시 감독은 두세 골을 넣고 이기겠다며 공격적인 경기를 예고했습니다. 포항 스틸러스는 충남아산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했던 브라질 공격수 주닝요를 영입하며 공격력을 강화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양팀 모두에게 중요한 만큼 치열한 승부가 예상되는데 포항은 이미지처럼 홈에서 큰 점수차 승리가 많고 가와사키 감독의 인터뷰를 보면 공격적인 축구가 예상되는 만큼 오버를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버를 기본으로 픽업해봅니다. 비셀고베는 최근 전적이 6전 4승 1무 1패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모습이고 10득점에 6실점을 했으며 특히 홈에서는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팀 상하이 하이강은 전적에서 2승 2무 2패로 비셀고베에 밀리며 득점은 비셀고베처럼 10득점을 했으나 실점이 득점보다 많은 12실점이나 됩니다. 원정 경기에서는 1승 2패로 불안정한 모습이라 홈에서 강한 비셀고베가 무난하게 상하이를 잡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하지만 상하이의 경우 패배를 하더라도 한 골씩은 뽑아내고 있어 승패보다는 이 경기도 오버를 기본으로 픽업하는 게 좋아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 픽은 오버와 오버로 가져가며 배당으로 포항승 역배와 비셀고베 마인승을 엮어보겠습니다. 새벽에 챔피언십과 챔스전이 몇 경기 열리는데 지금의 픽업이 적중한다면 배트맨 구매 시간이 11시까지 바뀌었기에 업어치기로 갈 수도 있습니다. 비적중이라면 업어치기는 없으며 적중했으면 좋겠네요.